사람은 누구나 자유로운 삶을 꿈꾼다. 나를 속박하는 직장에서 벗어나고 싶기도 하고 얽히고 설켜있는 모든 관계에서 자유로워지기를 원한다. 언젠가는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삶을 살게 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낸다. 나에게 선택권이 얼마나 있는지에 따라서 내가 자유로운 삶을 살고 있는지 자유가 없는 삶을 살고 있는지를 알 수 있다. 자유가 극도로 제한되어 있다면 그것은 노예의 삶이 된다. 스토아 철학에서 자유란 사람이나 신을 두려워하지 않고 부정직함이나 과도한 것을 원하지 않으면서 스스로를 완전히 통제하는 것이라고 정의한다. 보통 내가 원하는 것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상황을 자유롭다고 생각하지만 역설적으로 원하는 것을 제약 없이 다 할 수 있다는 것은 최악의 노예의 삶을 살고 있는 상태일 수 있다. 이성이 욕망 앞에 무릎 꿇으면 우리는 욕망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다고 스토아 철학은 강조한다. 현대의 소비 마케팅에서는 사람의 욕망과 감정을 이용해서 구매가 발생하도록 유도한다. 누구나 필요하지도 않은 물건을 충동적으로 구매해본 경험이 있을 것이다. 마케팅은 사람들의 질투, 불안감, 소유욕 등의 감정을 이용해서 판매 상품을 구매하도록 마음을 재촉한다. 이 물건을 구매하지 않으면 나중에 아쉬워할 만큼 넌 후회할 거야. 이 교육 상품을 구매하지 않고 무시한다면 계속해서 가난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고 변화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친 것은 온전히 너의 탓이야 등의 간접적인 문구를 통해서 우리의 감정을 자극하고 무의미한 소비를 유도한다. 감정과 욕구는 교묘하게 설계된 마케팅 메시지에 반응하여 나의 선택권이 제한된다. 나의 의지로 자유롭게 소비한다고 생각했지만 결국 마케팅에 의해서 간접적으로 조종당하고 있었던 것이다. 세네카는 가장 타락한 노예는 스스로의 노예가 되는 것이라고 말했다. 또한 스토아 학파에서 말하는 유일한 노예는 자기 자신의 감정에 휘둘리는 사람을 말한다. 진짜 자유로운 사람은 외부에서 일어나는 일과 상관없이 차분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강조했다. 스토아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노예 신분이었지만 결코 자신을 노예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그는 다른 사람이 자신의 몸을 지배할 수는 있지만 마음의 자유는 결코 빼앗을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그래서 외적인 일에 충동적으로 행동하고 타인이 나를 꼭두각시 인형 조종하듯이 나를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외부의 영향에서 자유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 스토아 철학에서는 자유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다양한 행동 원칙을 소개했다. 그리고 이 원칙들을 삶에 적용하기 위하여 부단한 연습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첫 번째 행동 원칙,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하라. 에픽테토스는 말했다. 행복에 이르는 길은 딱 하나뿐이다.
당신의 손에 달리지 않은 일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스토아 철학에서 가장 중요한 행동원칙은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과 바꿀 수 없는 것을 구별하는 것이다. 눈이 많이 내려서 비행기가 연착되었다면 아무리 항공사 담당자에게 내가 곤란한 상황에 대해 소리를 지르고 다그친다고 해도 연착된 비행기가 당장 운항될 수는 없다. 항공사가 기상악화된 상황을 바꿀 수 없기 때문이다. 다 큰 성인이 간절히 소망해도 키가 커지거나 작아질 수는 없다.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나를 싫어하지 않고 좋아한다는 것도 불가능하고 돌아가신 조부모님이 보고 싶다고 해도 내가 현실을 바꿀 수 없다. 스토아 철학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최선을 다하고 내가 할 수 없는 일은 그대로 받아들여야 한다고 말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에는 판단과 행동이 있다. 내가 오랜 시간 공부하고 현장을 조사하여 부동산에 투자했다고 해도 예상치 못한 경기 침체 속에 부동산 가격이 하락했다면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일이다. 스토아 학파 철학자들은 부와 명예에서 많은 것을 얻기 위해 노력했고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성취하기 위해 끊임없이 실행했다. 하지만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더라도 실패가 아닌 운명의 결과로 받아들이며 그저 과정에 집중했다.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그것을 행동에 옮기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지만 그것에 대한 결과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부와 명예를 얻기 위해서 노력하였으나 그것에 집착하지는 않았다. 부와 명예를 추구할 수는 있지만 그것을 얻는 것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다. 에픽테토스는 삐뚤어진 마음을 가지고 부유하게 사는 것보다 평정심을 가지고 가난하게 사는 게 나은 삶이라고 말했다. 세네카는 부를 포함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물질적인 선물들을 즐기라고 말했다. 실제로 세네카는 가장 부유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되었다. 게다가 자신이 가진 모든 부를 다 잃었을 때도 전혀 한탄하지 않았다. 중요한 것은 돈의 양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라는 것을 강조했다. 스토아 철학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에 신경 쓰지 말고 통제할 수 있는 것에만 생각과 노력을 집중하라고 말했다. 세상을 바꾸는 것보다 먼저 자신을 바꾸고 행동을 바로 세우는 데 집중한다면 불필요한 고통을 피할 수 있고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 두 번째 행동원칙, 한 걸음 떨어져서 객관적으로 바라보기. 에픽테토스는 우리의 삶을 방해하는 것은 상황이 아니라 그 상황을 바라보는 판단이라고 말했다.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는가에 따라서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도 달라진다.
이 개념은 전형적인 스토아 철학의 원칙이다. 고통은 나를 화나게 하는 사람이나 나를 고통스럽게 만드는 상황으로부터 발생하는 것이 아니다. 상황에 대한 나의 반응에서 생겨난다. 나의 고통은 외부 상황에 대하여 내가 의미를 부여했기 때문에 발생한다. 철학자이자 로마 황제였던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내가 상황에 어떻게 대응하는가에 따라서 나에게 고통이 발생하는지가 좌우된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오직 자신만이 스스로의 삶을 망칠 수 있다고 말했다. 인기가 많은 사람에게는 관심뿐만이 아니라 악성 댓글도 따라다닌다. 악성 댓글에는 그 사람의 모든 것을 깎아내리고 모욕적인 말들이 가득하다. 무의미한 비난의 글로 타인을 상처 주는 것은 나쁜 행동이다. 하지만 악플로 인해서 심한 상처를 받아 활동을 중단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나쁜 의견에 동기를 부여하고 자극을 받아서 더 열심히 활동하는 사람이 있다. 누군가를 무차별적으로 비난하는 사람은 자신의 가치가 낮아서 다른 사람도 똑같이 낮추어 말하고 낭떠러지로 떨어뜨리듯이 타인의 가치도 낮게 만들고 싶어한다. 악플에 상처받을 수도 있지만 이에 대한 대응으로 스스로를 제약해버리면 비난한 사람의 의도대로 되는 것이다. 계속해서 활동을 지속할지 말지는 자신의 온전한 선택에 달려있다. 악성 댓글에 매몰되어 스스로를 내팽개치는 선택을 할 수 있고 반대로 자신을 격려하고 응원하면서 악플은 막을 수 없는 상황이지만 내가 나 자신을 일으키는 대응을 할 수 있다. 두 가지 다 나만의 온전한 선택이다. 결론적으로 상황이 벌어졌을 때 내 인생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건 온전히 나의 선택에 달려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해를 입지 않기를 선택하라. 그러면 해를 입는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다. 라고 말했다. 중요한 건 벌어진 상황과 내 마음 사이의 거리를 두는 것이다. 상황이 벌어지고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에 휩싸일수록 고통은 커진다. 부정적인 상황이 발생했을 때 한 걸음 물러나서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거리를 두면 감정에 휩쓸리는 것을 막을 수 있다. 거리를 두는 방법은 마치 내가 아닌 타인의 눈으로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이다. 에픽테토스는 말했다. 이웃집에서 컵을 깨면 우리는 실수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므로 당신에게 똑같은 일이 벌어지면 같은 방식으로 반응해야 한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힘든 일이 생기면 우리는 인간이기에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당신에게 똑같이 힘든 일이 생기면 그 일을 이겨낼 수 없는 불행한 인생이라고 생각할 것이다. 친구의 할아버지가 노쇠하셔서 돌아가시면 자연적인 일이라 생각하지만 각별했던 나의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는 세상을 잃었던 것 같이 슬픔에서 헤어나지 못했던 것처럼 같은 상황이 와도 똑같이 생각하지 못한다. 다른 사람에게 힘든 일이 벌어질 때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느꼈는지를 떠올려야 한다고 에픽테토스는 강조했다.
사실 이러한 상황을 행동에 옮기는 것은 쉽지 않다. 하지만 나에게 일어나는 일을 객관적인 시각으로 바라볼 수만 있다면 상황으로 발생하는 내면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된다. 현대 상담 심리학에서는 나의 문제에 대해서 3인칭 시점으로 글을 써보면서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인지행동치료법이 있다. 모든 상황을 호기심 많은 과학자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도 좋다. 직장에서 큰 실패를 겪었다면 불평하면서 포기하지 않고 실패 원인이 무엇이고 다음에 비슷한 상황이 벌어지면 어떻게 해야 할지를 생각해 볼 수 있다. 인생에 실패했다고 절망하는 내가 아니라 원인과 결과를 분석하고 관찰하는 객관적인 내가 있는 것이다. 자연스럽게 한 걸음 물러나서 상황을 육하원칙으로 나누어서 생각해보면 좀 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된다. 세 번째 행동원칙, 나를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기. 아우렐리우스는 나 자신을 포함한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물들을 마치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듯 바라보아야 한다고 말했다. 내가 하늘로 올라가고 있다고 상상해보자. 하늘로 올라가면서 작아진 나를 바라보고 그 다음에는 우주에서 아래를 바라본다. 이렇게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면 나에게 일어나는 일들과 고통은 어쩌면 사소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얻게 된다. 우주에서 나의 존재는 매우 작고 덧없는 존재이다. 아우렐리우스는 모든 개별적인 사물은 그저 작은 씨앗 정도에 불과하다고 말했다. 실제로 우주의 역사와 인간의 역사를 비교해 본다면 우주의 1년은 인류 문명 역사의 30초 정도에 불과하다. 이제 불행하다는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높은 곳에서 나를 내려다보듯 바라보자. 우리는 종종 불행한 생각에 사로잡혀서 내 인생이 망한 것 같을 때가 있다. 어두운 생각과 느낌에 빠져 헤어나오지를 못한다. 문제에서 오는 고통에 집착하여 세상에서 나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세상이 다 망한 것 같은 문제가 나에게 일어났다고 여긴다. 이러한 문제들을 직면했을 때 항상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라고 아우렐리우스는 말한다. 우주적인 관점에서 문제를 바라볼 때 심각한 문제는 하찮은 해프닝으로 변한다. 이렇게 넓은 관점에서 문제를 바라보게 되면 상황을 더 균형적으로 바라보게 되고 좀 더 폭넓게 생각할 수 있게 된다. 생각을 깊이 하다 보면 문제 해결책을 찾을 수 있게 될지도 모른다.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관점을 얻는 좋은 방법 중 하나는 산이나 바다를 만끽해보는 것이다. 높게 솟은 산과 넓게 펼쳐진 바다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문제가 줄어들 수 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자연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낼수록 불안과 우울증이 감소한다고 밝혔다.
나라는 존재가 자연의 일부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기 때문이다. 자연의 시간이라는 관점으로 문제를 바라보는 방법도 있다. 지금부터 10년 후에도 내가 이 문제에 대해서 여전히 고민하고 있을지 질문해 보는 것이다. 대부분의 대답은 아니요일 것이고 고통이 덜해질 것이다. 또한 100년 뒤에는, 1000년 뒤에는 그 문제는 어떻게 될까? 라는 질문도 해본다. 그 대답을 하기도 전에 나라는 존재가 이 세상에 존재하지도 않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이다. 나의 삶 전체가 거대한 우주 공간과 시간에 비해 사소해 보인다면 지금 내가 겪고 있는 문제의 크기는 저절로 줄어들 것이다. 내가 어떤 삶을 사는가는 생각의 깊이에 달려있다. 그리고 인생의 철학이 없다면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스토아 철학은 이야기한다. 스토아 철학은 삶의 원칙을 세우고 나만의 인생을 살아가기 위한 인생의 훌륭한 동반자가 될 것이다.